어서 오세요. 백스비어입니다. 건물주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. 티비에 한 열 번 이상은 출연을 해야 된다. 저희 매출로 전국 일 등이 될 수 있게 저는 꼭 만들 거거든요. 저는 행복한 점주입니다. 일단은 제가 있고요. <laughs> 저희가 장사한 지 한 이백오십 일 정도 됐거든요. 제가 지금 계속 카운트를 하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. 손님들이 많이 와, 찾아와 주시고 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사랑합니다. 먹태구이. 먹태는 이렇게 조리 과정에서 어쨌든 간에 좀 약간 바삭바삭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 맛의 퀄리티를 만드는 거는 그래도 가장 맛있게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손님들도 맛있다고 가장 좋아하시고요. 어찌 보면은 그 우리들만의 놀이터거든요. 이 놀이터에 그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와 함께 맛있는 음식도 드시면서 좀 재밌게 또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잘 가실 수 있는 그런 자리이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저기 열심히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